<clears throat> 연속 부분 증가수열 이거 추가적으로 다시 올려줄게. 보면 음, 문제는 아까 다 봤으니까. 그래서 배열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예전에 선생님이 다윤이나 뭐 지영이나 우연히 할 때는 배열로 알려줬는데 그 배열로 말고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 처음에 뭐 for문 쓸 거니까 입력 받는 거를 pre n 뭐 임시 변수도 만들어 놓고 max 값, 그 다음에 카운트 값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처음에 n을 입력 받지. 그 다음에 맨 처음 값은 어차피 내 나보다 작은 게 없으니까 앞에 맨 처음 값은 따로 입력을 받을게요. 맨 처음 값은 pre라고 따로 입력을 받고요. 여기서는 오가 되겠죠. 오를 처음에 입력 받고 그 다음부터는 for문으로 이부터, 그쵸? 이부터 n까지. 그 다음에는 규칙성 있게 입력을, 입력을 받을게. 처음에는 내 앞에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따로 입력을 받고요. 그 두 번째 숫자부터 내 앞에가 누군가가 있겠죠. 내 앞에보다 크냐 작냐를 따질 거니까 두 번째 숫자부터 for문으로 반복을 받을 거고 첫 번째 숫자는 맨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입력을 따로 받을게요. pre로 입력을 받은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숫자부터 이제 temp라는 임시 변수의 입력을 받았어요. 그럼 temp, pre에는 오가 들어가 있고 현재 temp에는 칠이 들어가 있겠죠? 그래, 여러분들 비교해 보는 거야. 만약에 temp보다 temp가 pre보다 더 크거나 같다. 그 뒤에 자리가 더 크거나 같다면 카운트가 증가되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카운트가 이제 증가됐으니까 애초에는 최대 누적, 증가 누적수가 오니까 max가 영이죠. max가 영이니까 점점점 더 증가수가 증가될수록 max를 키워주면 돼요. 그래서 씨엔티가 max보다 크다면 max의 값을 계속 업데이트 시켜주고요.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면은 어떤 경우가 되는 거냐면 지금 이 뒤에 값이 앞에 값보다 더 작은 경우야. 뒤에 값이 앞에보다 작, 작은 경우라면은 카운트가 만약에 이렇게 증가되다가 요 세 번째 같은 경우가 되겠죠. 증가되다가 뒤에 값이 앞에보다 작은 경우라면은 다시 카운트는 영으로 바꿔서 셈을 해 나가고요. 마지막으로 이 앞에 숫자가 뒤에 숫자보다 작아서 넘어가면 이렇게 됐을 때는 요 또 칠이 앞에 숫자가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삼이 앞에 숫자가 되고요. 그 다음번에는 또 요 삼이, 요, 요, 요 삼이 앞에 숫자가 되지. 이런 식으로 앞에 숫자는 pre라는 숫자는 계속 계속 그 다음 숫자가 앞에 숫자로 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다시 얘기해보면 오, 칠이 있으면 칠은 뒤에 숫자였는데 칠, 삼으로 봤을 때 다시 앞에 숫자로 넘어가고요. 여기 있는 삼은 뒤에 숫자였지만 이렇게 봤을 때는 다시 앞에 숫자로, 이렇게 봤을 때는 십이가 뒤에 숫자지만 이렇게 봤을 때는 요, 요 십이가 앞에 숫자가 되는 거죠. 이렇게 턴이 앞으로 한 번씩 넘어가는 거예요. 이 else는 구간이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카운트만 바꿔주고요. 음, 여기서 끝나는 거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if건 else건 상관없이 이제 요런 과정이 끝났으면 pre가, pre 자체가 temp가 pre가 되는 거지. 다시 이렇게 해놓고 결국은 max를 출력을 하면 되는데요. 중요한 거는 얘가 처음에 카운트가 영부터 시작이 되는 게 아니라 카운트는 일부터 시작해야 돼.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처음에 오죠. 오는 앞에보다는 어쨌든 크잖아요. 앞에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면 얘는 그 순간 일이 되는 거지. 칠로 넘어갈 때 일이 되는 게 아니라 오에서 바로 일로 시작을 해서 칠이 되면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카운트는 초기값을 영이 아니라 일로 잡아주는 게 맞다. 됐죠? 이렇게 하고선 실행을 시켜볼게요. 이렇게 하면 답이 나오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다른 거에다가 문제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넣었을 때 어, 정확히 백 점이 나오죠. 어, 이렇게 돼가지고 이십삼 번은 마무리 짓고요. 이십사 번은 너네가 오늘 날 많이 약 올렸으니까 그 대가로 숙제로 할게요. 이십사 번 숙제로 제출하세요.